봐봐요. 자, 언제 오든지. 자, 이쪽으로 올 거 아니야. 자, 여기다 어떻게 포망을, 자, 이쪽으로 오면 지가 마저 두드려 맞게 돼 있어. 왜? 쟤네들은 저 차를 갖다가 어떻게 돼요? 저, 뭐, 뭐, 뭐냐. 수송선을 가, 어떻게, 그 차, 수송, 수송선을 갖다가 어떻게 돼? 쟁탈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 근처에서 깔짝거리게 돼 있어. 그죠? 그러면 그 근처에다 어떻게 하냐? 계속 쏘면 돼. 수송선 근처에다가, 수송선 근처에다가. 그럼 얘네들이 무대기로 이렇게 뭉쳐있는 데가 있어. 그 근처에다 쏘면 돼. 그럼 무대기로 한 방 던지면 어떠냐? 세 명이 동시에 맞아. 세 명이 동시에 맞아. 그 무대기에 있는 데다가 저, 중앙에다 꽂으면 어떠냐? 세 명이 동시에 맞아. 자, 얘네들이 요거를 이제 차지하기 위해서 일로 올 거야. 그럼 여기야, 들어오는 데가. 여기야, 여기야. 자, 그럼 이쪽으로 들어올 거야. 그러면 어떻게 이쪽으로 들어오면 내가 어떻게 돌격으로 해가지고 세 명 연속 내가 십 초 안에 죽이는 거 보여줄게. <laughs> 어머, 씨, 개새끼. 오케이. 야야, 뒤져야지, 자식아. 아이씨, 한 명밖에 안 왔어, 씨. 아, 개놈 새끼. 아, 지금 내 십 초 안에 세 명 연속을 못 죽였잖아. 아, 이거 어떻게. 야, 한꺼번에 해야지. 아, 그럼 포망 멀리 가면 죽이다. 포망 멀리 가면 죽이기 힘들어. 왜? 이유는 간단해. 포를 맞아도 힐러가 있으면 힐러가 다 고쳐줘. 그럼 아군이 같이 쏘면 피가 말라서 죽일 수 있는데, 이게 멀리서는 보통 이게 힐러가 뒤에서 받쳐줘. 안 죽어, 안 죽어. 봐봐. 힐 하면서 오, 오잖아. 저, 저, 저 돼지가. 돼지 로드호그가 어떻게 돼요? 힐 쳐먹으면서 계속 맞으면서 오잖아. 자, 여기서 어떻게 해요? 어, 돌격을 갈 거야. 어머, 어디 갔어, 이 개놈 새끼. 돌격! 이 이제 넌 뒤졌어, 나한테. 자, 여기서는 어떻게 되냐? 못 이겨. 자리야를 못 이겨. 자리야를 이길 수가 없어. 근데 이 새끼가 해킹 들어왔네. 안 뒤져. <laughs> 안 뒤져, 안 뒤져. 어메. 어메, 씨, 아군이 또 때렸어. 이 새끼가 또 때렸어, 이게. 아군이 뒤통수를 또 때렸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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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한조가 때렸어, 저 개놈 새끼. 저 뒤에 적 없었잖아. 근데 다 맞았고 피가 따랐잖아. 자, 아군 이 새끼 한조가 때린 거야. 야, 야, 이 자식아. 이 자식아 도망가. 이 새끼가 때린 거야, 이 새끼가. 자, 얘네들이 멀리 오니까 어떻게 해요? 그럼 어디냐? 가까이 이쪽으로 올 거야. 이때 돌격으로 해서 어떻게 하냐? 한 번에 다 죽이는 거야. 자, 근접전으로 가면 어떻게 돼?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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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얘네 뒤지지도 않아. 어메, 왜 그래야? 어메, 어메, 어메. 자, 여러분이 나 같은 플레이는 힘들 거야, 이거. 거의 천재적이지, 뭐. 나 잡으려고 왔다가 지금 해킹질하고. 이 정도 말해주면 쟤네들 죽었어야 돼. 안 죽잖아. 자, 여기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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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여기 있어. 자, 돌격으로 내가 다, 어메, 어메, 씨.
저, 저기 돌격으로 가면 저 로드 호그 때문에 못 죽여. 로드, 로드가 갈고리하고 근접전에 최적화돼서 얘부터 죽이고 돌격을 할게요. 자, 일단 얘를. 자, 자, 로드호그를 먼저 죽일게. 이 개새끼. 이 정도만 했으면 좀 뒤져라, 이 개새끼. <laughs> 그 정도도 맞고 안 뒤져. 이 씨발놈들. 헤드 쏘네. 왜 뒤졌어. 자, 로드호그 죽일라다 내가 죽었죠. 왜냐면 이게 탱커끼리 만나면 근접전에서는 이게 힘들어. 힘들어요, 힘들어요. 왜냐 맷집 대결이라서 그래. 로드 호그에서는 맷집 대결에서 못 이겨. <laughs> 못 이겨, 못 이겨. 맷집이 센 애들이 몇 명 있어. 막 그 한쪽 육백 되는 애들이 있어. 맷집 대결, 맷, 서로 맷집 대결이야. 맷집 대결에서 못 이겨. 자, 맷집 대결은 피 이백짜리 애들하고 맷집, 맷집 대결을 붙어도 내가 이겨. 근데 어떻게 되냐? 그 한 육백짜리 애들이 있어. 얘네들하고 맷집 대결하면 어떻게 돼? 내가 못 이겨. <laughs> 힘들어, 힘들어, 굉장히. 그러니까 근접전 할 때 이런 저기, 저, 저는 저기 뭐냐, 호그 같은 애들이 있어. 맷집에다가 자체 힐기들도 세. 어, 저거 안 죽어, 쟤들은. 어디, 근접전에서, 근접전에서 이기기 힘들어, 쟤들. 이런 애들. 아, 자, 이렇게 도망가야 돼. 네, 밥이 왔네. 밥이 왔으면 피해야 돼. <laughs> 중력자탄. 안 맞네? 야, 이게 미치는 자리야. 이게 미치는, 여기서 포를 계속 쏴. 그럼 어떻게 되냐? 뒤에서 날라와. <laughs> 이게 미치는 자리야. 이게 미치는 자리야. 자리야가 포지션 중에 이게 미치는 자리 포지션. 이게 미치는 자리 포지션이야. 이게 미치는 자리. 화물이 왔죠? 여기다 대고 돼. 등 뒤에다 대고 쏴. 얘들 화물을 하기 위해서 이쪽으로 와. 그럼 어떻게, 포가 날라오는데 어디서 나오는지 몰라. 여기서 나오면 어떻게 되냐? 자, 여기 있잖아요. 정수리에다가 대가리에다 정확히 에임을 조절해. 그러면 대가리 정수리에 맞으면 거의 한 방에 다 뒤져. 이게 미치는 자리야. 자리야가 포지션 잠잠 잘해서. 자, 여기서 애들이 와. 자, 오죠? 오다가 마네. 이 개놈 새끼들. 자, 좀 와라. 그러면 여기, 여기 왔을 때 어떠냐? 여기다가 막 쏴 제끼는 거야, 그냥. 그럼 막 맞는 거야, 그냥. 어, 막 맞아. 대충 쏴도 맞아, 여기는. 막, 봐봐. 대충 쏴도 막 맞잖아, 여기. 그러면 이제 시, 다, 시간이 다 됐네. 시간이 다 됐어. 거의 다 됐어, 시간이. 봐봐. 대충 쏴도 맞잖아. 이게 미치는 자리야. 파라, 파라도 이게 미치는 자리야. 파라하고 이게 폭탄 애들이 있어. 파라하고 정크랩하고 어, 또 어디 자리아가 있어. 이게 딱 이게 뒤통수 높은 데서 여기서 쏘면 어떻게 되냐? 대충 쏴도 다 맞아. <laughs> 미치는 자리야, 이게 미치는 자리. 이거 못 뚫어, 못 뚫어. 뚫으려면 내 뒤통수를 누가 와서 때리러 와야 돼. 보통 암살 애들이 와서 때리러 와야 돼. 근데 암살 애들 한 명 와봤자 나 못 이겨. 못 이겨. 보통 이쪽으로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자, 여기에 있죠? 자, 다시 돌격하고 있어. 자, 그래서 봐봐. 이게 미치는 자리야. 자, 얘네들이 여기하고 여기야. 나오는 데가 여기하고 여기야. 그냥 여기하고 여기다가 계속 퍼부어. 그럼 지들이 알아서 와서 맞아. 맞아요, 맞아. 봐. 자리가 이 자리야. 여기가, 요, 여기가 좁아. 한번 밑으로 와서 보여줄까? 여기, 여기 재미가 없다. 자, 얘네들이 들어올 수 있는 여기가 여기하고 여기야. 여기 협소한 데 두 군데야. 여기 수송선수 가는데. 그럼 어때? 여기야, 어떻게 되냐? 여기야. 여기야. 여기다 계속 꽂아 넣으면 어떻게 되냐? 지들이 알아서 와서 뒤져. 뒤져. 얘네들이 안 오네. 너무 내가 유리한 포지션, 포지션을 좀 바꿀게. 바꿔야, 바꿔. 자, 여기서 포지션을 바꿀게. 자, 얘네들이 오면 어떻게 되냐? 요, 요 자리야. 자, 포 떨어지냐? 자, 요 자리로 와. 저, 저기야, 요 자리야. 그럼 여기다 계속 쏴. 그럼 지들이 와서 마저 뒤져. 그냥 봐봐요. <laughs> 여기다서 못 들어와, 지금 쟤네들. <laughs> 내가 포를 여기다 쏘는 거야. 자, 여기다 쏘봐. 아, 이쪽이네. 어, 오케이. 자, 자, 뒤로 숨었어. 여기 어떻게, 이쪽에다 쏴. 맞아, 이거. 자, 이쪽하고 이쪽이야. 두 군데야. 막 계속 두드려 맞잖아. <laughs> 뭐야, 뭐야. 가만히 있어. 난 쏘기만 해. 어디 와서 지들이 맞, 와서 알아서 뒤지잖아. 못 와, 못 와. <laughs> 봐봐. 지들이 알아서 와서 뒤지잖아. 그죠? 그럼 들어오는 자리가 있단 말이야. 그럼 거기다가 어떻게 계속 이렇게 폭, 쏴, 폭탄을. 그럼 지들이 와서 마저 뒤져. 마저 뒤져, 마저 뒤져. <laughs> 지금 접, 접근을 못 하잖아, 애들이. 자, 화물로 접근을 못 해, 얘네들이. 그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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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만 계속 이게 어떻게 퍼부으면 돼. 어, 어머, 다 끝났나? 사십오 분이나 남았네. <laughs> 사십오, 사십오 분 더운 것 같은데. 어, 그래. 그럼 그래야. 어, 일단 이거 지금 일단, 요, 요거 저기 뭐냐, 이거 이제 비유원으로 끊어서 이거 할 때까지 내가 강의를 계속 할게요.
오늘은 어, 어떻게 자리야. 어, 자리야 강의. 자리야 강의. 자리야 강의. 자, 포지션에 따라서 틀려. 얘는 어떻게 하냐? 원거리 폭격력 포지션. 그리고 하나가 어때? 돌격 포지션. 두 개야. 두 개야, 두 개야. 돌격 포지션으로 가면, 나 같은 경우에는 돌격하면 어떻게 하냐? 어, 세 명은 어떻게 십 초 안에 세 명 다 떼, 죽여. <laughs> 적 다섯 명 중에 십 초 안에 세 명 내가 죽여. 어. 그러면 게임 끝난 게요. <laughs> 십 초 안에 세 명 죽으면 게임 끝난 게요. 끝난 게, 끝난 게요. 아, 이게 뭐냐? 삼 단 공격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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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서 화포를 쏴. 그래서 뭐, 어떻게 저걸 해. 그러다가 얘네들이 근접을 해. 근접을 해. 근접을 해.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근접을 하면 어떻게 되냐? 돌진을 해. 돌진을 해. 돌진을 해. 그러면 어떻게 되냐? 내 몸에 총알이 꽂히기 시작해. 피가 달기 시작해. 그때 어떻게 방어막을 딱 둘러. 둘러, 둘르면서 어떻게 돼요? 교전을 하는 거야. 백병전을 이제 백병전 거리까지 가가지고 어떻게 되냐? 교전을 하는 거야. 그걸. 교전을 하는 거야. 교전을 하는 거야. 그럼 방어막 하나가 사라질 때까지 한 놈 죽여야 돼. 한 놈을 죽여야 돼. 한 놈을 죽여야 돼. 그럼 어떻게 되냐? 방어, 어떻게 되냐? 내 피가 반절 깎일 때까지 한 놈을 또 죽여야 돼. 한 놈을 죽여야 돼. 한 놈을 죽여야 돼. 그리고 내가 피가 하나 또 깎일 때 어떻게 돼? 또 한 놈 죽여야 돼. 거의 저기, 피가 거의 저기 뭐냐, 반절에서 거의 죽을 때까지. 그럼 그때쯤이 되면 어떻게 되냐? 방어막이 하나 생겨. 방어막이 생겨. 방어막이 생겨. 그럼 방어막 치고 어떻게, 어, 도망가는 거야. 아, 이렇게, 이게 전술이야, 이게. 방어막을 쓸게요. 자, 이 시간이 이래. 이 시간 동안에 사백의 피를 갖다가 아껴야 돼. 자, 봐봐. 이 시간 동안에. 여기 이쪽 끝에? 어, 잘 안 보이네. 요때 동안 어떻게 되냐? 피가 사백이 다는 동안 두 명을 죽여야 돼. 두 명이 죽여야 돼. 두 명. 그럼 나머지 두 명 있어. 그럼 이때 어떻게 하냐? 교전하면 안 돼. 그때는 어때? 도망, 토끼해야 돼. 뭐야? 방어막을 치고 이제 도망가는 거야. 그럼 방어막 치면서 도망가면 어떻게 되냐? 힐이 차. 그러면서 어떠냐? 주변에 은폐 엄폐물이 있으면 그 뒤로 도망가. 그럼 얘네들이 쫓아와. 그럼 은폐 엄폐물에서 싸우면 어떻게 되냐? 어, 어, 어떻게 되냐? 그 두 명 나머지 다 죽일 수 있어. <laughs> 있어, 있어요, 이게. 고수의 영역이면 혼자서 다섯 명 죽일 수 있어, 이거. 죽일 수 있어, 죽일 수 있어. 자, 그럼 끊고 할까? 어.